Nomada의 지구촌 마실 이야기. 여행 중 날씨는 여행자의 몫이 아닙니다. 좋은 날씨는 행운일 뿐 하늘이 보여주는 만큼만 보겠다는 유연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프라하에 머무는 4일 내내 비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프라하를 떠나는 날 아침에서야 비가 그쳤습니다.
에어비앤비에 들어왔습니다. 프라하. 주차를 하려는데 그런 시스템이군요. 어디 가시오?
프라하의 아침입니다. 저희는 오늘은 지하철을 타고 시내 중심가로 나가겠습니다. 문제는 티켓 머신이 없어. 지하철역에 왔는데 이곳은 프라하는 지하철 요금이 좀 독특합니다. 구간별로 있는 게 아니라 시간별로 있네요. 90분까지는 40, 30분은 30, 24시간 하루는 120입니다. 제가 머무는 곳은 시내 약간 외곽에 이노니체라는 곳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하철을 타고 시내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라이더족이 지하철을 타도 되겠습니까?
지하철 안에서 타야지.
프라하의 지하철역 에스컬레이터가 엄청 가파르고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거의 청룡열차 수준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프라하 시내는 자전거 타기가 아주 불편하다고 해서 자전거를 가져올까 말까 망설였는데 가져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자전거로 다닐 수 있는 곳과 자전거 타기가 불편한 곳으로 나누어서 오늘은 자전거 탈 수 있는 코스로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이른 아침 시간이지만 많은 여행객들이 여행을 시작하고 있고 이곳에서 프라하 여행을 출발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프라하의 여행 출발점을 이곳에서 많이 시작하네요.
건물들이 상당히 독특해요. 역시 사진에서 많이 보던 체코 프라하의 모습이네요. 어, 카페 트램이네. 트램 카페. 맥주박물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디 가세요?
맥주 박물관이에요. 맥주 박물관을 다
메소포타미아에서 맨 처음에 나왔고 고대 이집트, 유럽.
와인만 역사가 있는 줄 알았더니까 맥주도 역사가 있어.
한 통 가져가. 지금 이곳에 진열된 게 270가지입니다. 그럼 하루에 한 병씩 마신다면 거의 시음하는데 1년 정도 걸리겠네요. 효모가 살아야 하잖아. 효모.
효모가 빛이 없어야 살아?
라거 맥주가 있고 아일 맥주가 있고.
어떤 걸 라거 맥주라고 그래?
난 위에 걸 좋아해. 특히 내가 가장 좋아하는 Weissbier, German Weissbier. 검은 흑맥주가 둔켈하면서 좀 진한.
제일 싱거워? 맛을 보고 도수별로 한번 놔봐봐.
알코올 도수를 보면 요 두 가지가 비슷하고 요게 그 다음으로 세고 요게 제일 세요.
체코에 들어온 지 4일째 비가 내려서 지금 프라하를 제대로 구경하지 못했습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오늘 오전 한 4시간 정도밖에 없어서 자전거로 그동안 둘러보지 못했던 프라하성과 레논벽을 다녀오겠습니다. 의미지, 상징성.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찾아오는 거지.
아, 그런 거야?
레논벽은 1980년 존 레논이 암살당하자 프라하의 음악인들은 존 레논을 추모하기 위해 이 성당 벽에 존 레논의 얼굴을 그리고 노래의 가사로 낙서를 했답니다. 그런데 1989년 1월 이웃나라 폴란드의 민주화 열풍이 체코에도 불었고 바로 이 벽은 대학생과 고등학생들의 민주화 집회 장소로 활용됐던 거죠. 이후 이 벽은 체코 민주화 운동의 상징이 되었고 정치성은 점차 사라지고 관광지로 변했습니다. 존 레논의 추모벽이 민주화의 상징이 된 거죠. 하지만 이후에도 정치적인 이슈가 생길 때는 이 벽은 또다시 정치적 아젠다로 도배되기도 했습니다.
프라하성에 올라가는 길에 계단이 가팔라서 우리 부르미는 잠시 여기 세워놓겠습니다. <laughs> 프라하성을 향하여 출발!
출발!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프라하성, 더 나이 들기 전에 오길 다행이다.
아니, 왜 이렇게 가팔라?
별다방 옆으로 해서 프라하성 정문으로 들어갑니다. 갑시다.
그러니까.
성 앞으로 들어왔습니다. 메인입니다.
우와.
와,
우와, 나오자마자 고개가 아프네요. 이거 사진 찍으려면 바닥에 누워야겠네.
우리가 성당 많이 다녔잖아. 그거하고는 또 좀 느낌이 다르다. 스테인드 글라스가 아주 멋지다. 자기 저기 뭔지 알아?
라이센스 있는 사람. 벽난로.
우리 이거 이제 이것쯤이야 벽난로인 거 알지? 벽난로.
외형에 비해서 실내는 소박하게 살았네. 여기가 어디야?
황금 소로.
프라성에서 내려다보는 카를교와 국립미술관과 펜싱하우스입니다. 이제 출구 쪽으로 나가겠습니다. 프라하는 가파른 게 참 많아요. 지하철 에스컬레이터 엄청 가팔랐고, 프라하성 올라오는 계단도 가파르고 높네요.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다녀가야겠어요. 이 사람도 뭐한대? 왜 이리 서 있는 거야?
2시 되면 종을 치나 봐요. 2시, 3시.
무슨 종을?
저기 시계탑에서 저기 해골이 나오면서 종을 치던데?
됐다. 해골 보려고 사람들이 이렇게 모인 거야.
근데 저 위에 인형이 돌아가면서 우리를 내려다본다?
지금 사람들이 다 얼음이야, 얼음.
문을 닫아.
아, 아까워.